네, 안녕하세요. MAKE OCEAN입니다. 지금 영상은 이제 이번에 저희가 새로 출시하게 될 이제 시소닉 염도계의 이제 온도 보정 방법과 이제 염도 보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온도 같은 경우는 자기 어항에 이제 온도가 몇인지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물론 이 기계 자체의 온도를 믿으셔도 되지만 그래도 어항에서 나오는 온도 값과 비교해서 이제 차이가 나실 경우에 보정을 하셔야 되니까 기본적으로 보정을 하신 후에 염도 보정을 하셔야 더 정확하기도 하고, 그래서 온도 보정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온도 보정은 일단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원 버튼 길게 누르고 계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C-SL이라는 게 뜰 텐데, 이거에서 이제 다음 버튼에서 이제 C-30으로 뜨게 되고, C-30에서 이게 이제 온도 보정 모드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전원 버튼을 두 번 따닥 누르면은 이제 온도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 이 어항의 온도는 26도이기 때문에 26도에다 이렇게 클릭해서 맞추게 되는데, 이제 얘를 이제 probe를 담그실 때는 이 부분, 그러니까 제가 이 표시한 라인, 이 라인만 안 넘게 해서 여기까지 다 담궈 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 probe 근처에는 뭐 가로 세로 높이에서 1cm 간격으로 이제 주변에 뭐 사물이나 물체가 없게 해서 이제 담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이렇게 담가 주시면은 이제 온도 보정을 하는데, 처음에 이런 식으로 보정을 하시면은 온도가 좀 약간 편차가 있어가지고 보정이 잘 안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전원 버튼 끄신 다음에 그냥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켜보셔서 온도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지금 26.3도로 나오면은 지금 3도가 높게 세팅이 된 건데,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이걸 끄셔가지고 온도 보정 모드로 다시 들어가셔서 C-30에서 이제 전원 버튼 눌러서 얘를 온도를 제가 한 2도만 낮게 설정해 볼게요. 그래서 25.8도에다 넣어가지고 이제 어항에 다시 넣어서 보정을 해주면은, 지금 껐다가 이제 다시 켜주면은 이런 식으로 거의 이제 온도가 맞게 보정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지금 한 0.5도만 좀 더 올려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전원 버튼 길게 누르셔서 이 상태에서 이제 온도를 그냥 25.9도에다 놓고 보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정을 해 놓으면은 다시 켰을 때 26도가 나오면은 이제 보정이 잘 되신 거고, 방금 전처럼 이제 온도가 좀 틀어지거나 하면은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온도를 한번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온도를 이런 식으로 보실 때는 반드시 이렇게 껐다가 켰다가 여러 번 측정해 보셔가지고 온도 값이 변한지 안 변한지 꼭 확인을 한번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온도 보정 설정을 마치고요. 이제 염도 보정을 할 건데, 염도 보정 방법은 이제 이 상태에서 똑같이 전원 버튼 길게 누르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상태에서 이제 C-SL로 떠 있을 때 이제 전원 버튼을 한 번, 두 번 누르면 이제 염도를 선택할 수 있고, 이 어항의 지금 염도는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이제 길게 누르면은 얘가 1ppt씩 올라가요. 그래서 이렇게 33까지 올리고 전원 버튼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누르면 이제 이 어항의 염도는 이제 33.5ppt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이제 어항에다 담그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33.5에 맞게 이제 보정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원 껐다가 이제 다시 켜줘가지고 26도에서 이제 1.025가 맞는지 그리고 33.5가 맞는지 이렇게 확인하셔가지고 최종적으로 이제 보정을 해주면은 이제 보정이 완료가 된 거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보정액도 쓰시면 되는데, 이 보정액 같은 경우는 정확히 35ppt, 그러니까 SG 단위로 1.0264 정도가 아니라 얘는 이제 35ppt 해서 이제 1.025 해서 이제 레드시 방식으로 만든 보정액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보정하실 때 33.5ppt로 보정을 하셔야 보정이 맞고, 그리고 만약 타사 제품을 사용해서 보정을 하시려고 하면은 그 제품에 맞는 이제 염도를 맞춰서 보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염도 보정을 하신 다음에 이 보정액의 염도와 지금 현재 어항물의 염도를 이렇게 비교하셔가지고 꼭 교차 검증을 한번 하셔가지고 쓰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염도 보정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MAKE OCEAN이었습니다.